남욱이의 웃기는 일상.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남욱입니다. 오랜만에 리뷰 영상으로 돌아왔죠? 바로 마스크팩을 리뷰해볼 겁니다. 보통 마스크팩 하면 얼마 정도 생각하고 계신가요? 1,000원? 2,000원? 3,000원? 조금 비싼 애다 싶으면 5,000원에서 10,000원까지 하는 마스크팩도 있는데, 오늘 제가 리뷰해볼 마스크팩은 바로 짜자잔! 끌레드 뽀보떼의 마스크팩입니다. 끌레드 뽀보떼라는 브랜드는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일단 요 끌레드 뽀보떼는 시세이도에서 나온 브랜드고요. 시세이도는 다들 알고 계시죠? 거기서 되게 프리미엄을 붙여서 나왔다고 하는 브랜드라고 알고 있는데, 사실 저도 이번에 처음 가봐서 잘 몰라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크팩 리뷰입니다. 금색 케이스에 1회분, 마스크팩 1회분이 들어있는데요. 구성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1, 2가 이렇게 적혀 있는데요. 1번 로션을 요 화장솜에 묻혀서 닦아낸 다음에 에센스를 바르고, 그 다음에 요 시트를 붙이면 되는 그런 3스텝의 시트 마스크팩인데요. 가격이 35,000원이에요. 10분 붙였다 떼는 1회용 마스크팩이 35,000원. 사실 제가 이거를 사려고 했던 건 아니에요. 세상에서 제일 비싼 마스크팩 리뷰해야지 하고 끌레드 뽀보떼 마스크팩을 샀던 건 아니고, SK2 시트 마스크팩이 그렇게 좋다고 하길래 한번 써보자 싶어가지고 사려고 했는데, SK2 마스크팩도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한 장에 2만원 꼴인데 이거보다 더 비싼 마스크팩이 있나 하고 찾아봤더니 요 끌레드 뽀보떼 마스크팩이 시트 마스크팩 중에서는 가장 비싸더라고요. 거의 1시간 동안 검색해서 봤을 때는 그랬어요. 이거보다 더 비싼 거 있으면 정말 말도 안 되는 거지. 마스크팩 중에서도 바르는 마스크팩은 35,000원보다 훨씬 더 비싼 애들도 많은데 한 번 쓰고 버릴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바를 수 있는 애들은. 그래서 정말 비싼 거는 얼마나 좋을까 하고 사러 갔는데 이게 품절이 되게 많이 돼 있더라고요. 대체 왜 이게 품절인 거지? 이게 그렇게 좋은가? <laughs> 35,000원짜리가? 처음에는 압구정 갤러리아 백화점을 갔었는데 거기 품절이었고, 압구정 현대백화점 갔는데 거기도 품절이어가지고 신세계백화점 본점을 갔더니 거기 있더라고요. 그것도 딱 하나 남아있었어요. 근데 사면서 제가 되게 35,000원도 엄청 비싼 가격이잖아요. 그런데 끌레드 뽀보떼 안에서 35,000원이면 전혀 비싼 게 아니거든요. 왜냐하면 끌레드 뽀보떼에 50ml 용량의 크림이 있어요. 그게 가격이 160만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 파는 데서 35,000원만 쓰고 나왔으니까 뭔가 조금 <laughs> 위축되는 게 있더라고요. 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사오기는 했는데 정확한 명칭은 끌레드 뽀보떼 꽁상드레 일루미나테르. 이름도 너무 어려워. <laughs> 내가 끌레드 뽀보떼 매장을 세 군데를 갔잖아요. 세 번 다 진짜 얼마나 어이가 없던지 말을 하면서 저 마스크팩 일루미나테르 꽁상드레. <laughs> 와, 생긴 거는 오이 썰어가지고 붙이게 생긴 애가 무슨 꽁상드레 일루미나테르를 달라고. <laughs> 나 자신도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laughs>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35,000원짜리 마스크팩을 한번 사용해 볼 건데, 일단 사용법을 보니까 클렌징을 하고 와야 되기 때문에 세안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세안을 마치고 왔습니다. 제 현재 피부 상태가 그렇게 좋진 않아요. 여기도 뭐 나오고 여기도 뭐가 나오고 모공도 좀 넓어져 있고, 한 번으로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기는 어렵잖아요. 어떤 화장품이든 간에. 그런데 이 녀석은 제가 블로그 리뷰를 보니까 한 번 사용으로도 엄청나게 만족감을 받는다고 블로거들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정말 그런지 진짜 궁금해요. 나이나 시간을 잊어버린 여성의 아름다움. 난 남잔데. 네, 어쨌든 이 마스크팩에 대해서는 집중 트리트먼트 세트는 한 번의 사용으로도 피부에 수분과 탄력을 주고 피부톤을 화사하게 만들어 아름다운 피부를 되돌려줍니다. 진보된 3단계 집중 케어로 건강해진 피부에 광채를 더해 당신의 피부 자신감을 되찾아보세요. 오, 한 번의 사용으로도 피부에 수분과 탄력을 주고, 와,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사용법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로시용, 요 1번 로션을 로시용이라고 부르나봐요. 같이 동봉되어 있는 화장솜에 덜어서 사용을 하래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화장솜에도 끌레드 뽀보떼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여기다 덜어내고, 로션인데 물 같네요? 이름은 로션이라고 적혀있는데 그냥 토너인가 봐요. 얼굴 전체를 2, 3회 닦아내라 했으니까 닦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게, 나 얼굴 닦아내면서 이런 느낌 처음 봤네? 빙판을 달리듯이 그냥 쑥? 이게 화장솜이 좋은 건지 아니면 이 로세옹? 이런, 로세옹 맞나? 로시옹이 좋은 건지 모르겠는데 되게 괜찮네요. 괜찮으면 또 문제인 게 뭐냐면 여기 맞들려서 다른 거 못 쓰고 이거 또 사버릴까봐. 네, 어쨌든 요렇게 닦아줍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이게 이름이 로션이라고 적혀 있었잖아요? 이렇게 로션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막상 보니까 토너였고, 토너 중에서도 약간 쫀쫀한 제형의 그런 토너가 있잖아요. 두 번째, 요 에센스를 손바닥에 내용물을 반을 덜어서 얼굴과 목 주변을 손가락으로 가볍게 마사지하듯 흡수시키래요. 손바닥에 반만 일단 덜어내볼게요. 이거는 에센스로 적혀있는데 이거는 이게 로션인데? 이거 되게 꾸덕하다. 손가락으로 발라줍니다. 이거는 그냥 일반적인 로션 같은데요? 조금 전에 그 로시웅? 로시, 나 이름을 계속 까먹네, 이상해가지고. 아무튼 걔는 되게 괜찮았어요. 근데 얘는 그냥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 그 다음에 남은 반은 약간 집중 관리가 필요한 곳에 한 번 더 발라주래요. 지금 이거 하나만 해도 얼마예요? <laughs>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조금도 놓칠 수 없어. 꼭꼭 짜내서 써야 돼. 한 번 더 고민이 되는 부위에 얹어주래요. 다 신경 쓰이는데, 나는 얼굴 전체가 신경 쓰이는데. 근데 요새 인중도 되게 저기야. 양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얼굴 전체에 두 번 바를 수 있을 양이에요. 난 얼굴 전체가 다 신경 쓰이니까. 네, 제가 지금 흡수를 다 안 시켰는데 이유가 뭐냐면 여기 적혀있을 때 에센스는 마스크 사용 시 충분히 흡수되므로 완벽하게 흡수시킬 필요는 없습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마스크팩을 얹기 전에 그냥 얼굴에 덜어놨다? 그럴 정도로만 해놨어요. 정말 본품인 마스크팩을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 이게 뭐야? 이게 보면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데 일단 아래쪽부터 보시면 여기가 되게 부들부들한, 뭐라고 해야 되지? 아무튼 되게 부드러운 그런 재질이에요. <laughs> 이거를 필름을 제거한 다음에 밑부분부터 붙이래요. 오! 여기 안에 보이세요? 액체가 묻어있는 게 아니라 젤리 같은 느낌이에요. 그리고 자세히 보면 약간 미세한 금가루 같은 게 조금 붙어져 있는데 뭔가 반짝반짝해요. 이래서 에센스를 다 흡수시키지 말라고 적혀 있었나 봐요. 그러면 밑부분부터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얼굴 되게 착 달라붙는다. 밀착력이 장난이 아니네. 늘려뜨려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되나봐요. 완전 착 달라붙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손에 묻을 일이 없다. 붙이면서. 여기는 그냥 말라있는 부분이라서 이거 붙이면서 손에 묻을 일이 없어요. 그 다음에 윗부분도 붙일게요.
아, 밀착력이 되게 좋네. 얘들을 막 끄트머리 이렇게 당겨도 이렇게 딱 하면 딱 밀착이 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벌어진 틈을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콧망울까지 딱 덮어주래요. 이렇게 당기면 늘어나네. 콧망울까지 이렇게 다. 제가 좀 또 그리고 얼굴이 커가지고 모델 컷처럼은 안 나오네요, 그래도. 네, 그러면 총 10분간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10분이 다 경과했습니다. 일단 하고 있을 때 느낌은 되게 좋아요. 보통 마스크팩을 하고 있으면 1초라도 좀 빨리 떼어내고 싶은 경향이 있는데 얘는 돈이 아까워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별로 떼어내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어요. 보통은 시트 마스크팩이 젖어 있으니까 이렇게 만진 다음에 다시 손을 이렇게 비비거나 해서 흡수시키고 말리고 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이렇게 하고 손에 묻을 일이 없으니까 그냥 막 이렇게 해도 된다는 게 정말 좋은 장점인 것 같아요. 네, 그럼 어쨌든 다 사용했으니까 떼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부터 밑에도 너무 아까워. <laughs> 이렇게 35,000원이 날아가다니. 보통 화장품 같은 거 조금 비싼 파운데이션 10만원짜리 파운데이션을 샀다고 해도 아무리 많이 써도 한 달은 쓰잖아요. 근데 얘는 35,000원에 아침 저녁으로 할 거면 70,000원이네요. 어쨌든 간에 피부를 보여드리면 뭐가 솔직히 그렇게 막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그런데 일단 너무 촉촉해. 보통 마스크팩을 하고 나면 촉촉하다는 게 아니라 축축하다는 느낌을 받잖아요. 정말 피부 속에 그 영양분이 들어갔다는 느낌을 받기보다는 그냥 얼굴이 축축하니까 아, 좀 촉촉하다 이러고 마는데, 얘는 겉에는 그냥 반질반질한 정도인데 속 안까지 채워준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그래서 결론은 좋아요. 얘가 저렴하지가 않으니까 좀 비싸기 때문에 좀 더 좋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좋긴 좋아요. 어쨌든 결론은 좋아요. <laughs> 좋아도 문제네. 한번 맛을 알아버리니까 하나 더 사게 될까봐 저는 그게 제일 지금 걱정이에요. 이게 그저 그랬거나 별로였으면 아, 그냥 그렇네 이러고 말 텐데 얘가 좋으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어쨌든 간에 오늘 이렇게 세상에서 정말 가장 비싼 시트 마스크팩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1시간 동안 검색해봤을 때는 가장 비싼 걸로 판명이 난 끌레드 뽀보떼의 꽁상드레 일루미나뙤르 마스크팩을 리뷰해버린 김남욱이었습니다. 얼굴이 너무 부드러워졌어 진짜. 내가 평소에 만지던 그 얼굴의 느낌이 아니에요.
면세점 찬스를 이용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간에 재밌게 보셨다면 여기를 눌러서 구독, 그리고 여기를 눌러서 다른 영상도 보러 가주세요. 이것도 재밌어요. 그럼 안녕! 뱀!